웨이팅 하신다. Swag.
아 그럼요. 지금도 연락. 아 지금
Yeah! Woohoo!
수원의 지지자만 이 수원의 사람만 이 노래를 부를
우리 야라는 거 밥 먹게.
수원의 지지자만
수원의 지지자만 추, 아닌데 출입금지랍니.
수원의 사람만 이 노래를 부를 수 있지.
안돼 안돼 안돼. 제발 제발 제발. 막을 수 있어, 막을 수 있어.
리뷰 하겠습니다. 아,
네, 오늘 스카이박스에서 경기 봤고요.
스카이박스에서 경기를 봤는데 잘했습니다. 그게 좀 아쉬웠어요. 하지만 이기지 못해서 아쉬웠지만 마지막에 음 마지막에 그런
아 근데 전 개인적으로 진짜 잘한 것 같아요. 네, 이런 큰 경기는 이렇게 좀 변칙적으로 전술을 해서 이렇게 승- 승리를 취할 수 있는 방법을 하는 게
음. 힘 들어가세요. 힘 들어가세요. 힘 들어가세요. 마지막 같은 그런 경기력으로 하면은 아 진짜 무리 없을 것 같습니다. 파이팅.
그 유벤투스의 fino alla fine라는 말이 있습니다. 여러분 끝까지 합시다. 끝까지.
끝까지 합시다.
Fino alla fine 수원 삼성 블루윙즈.
예, 예, vamos.